안녕하세요. 내꼬냥입니다. 연일 코로나 뉴스로 식상하셨을 분들을 위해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습니다. 일본에서 상영금지되거나 상영거부 등으로 정상적인 상영을 못한 영화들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모아봤습니다. 오늘은 그 일 편으로 엽문 반응을 준비했습니다. 그럼 반응 먼저 보시죠.
엽문은 이천십 년 시월 동경국제영화제에서 처음 상영됐지만 일반 공개는 미루어졌습니다. 그리고 속편인 엽문투가 먼저 일본에서 정식 상영됐습니다. 엽문투가 오천 명 정도의 관객을 모으자 다시 엽문원을 같은 극장에서 공개했다고 하네요. 일본에서 정식 상영하지 못한 영화 반응 일 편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